예, 안녕하십니까. 헬스 주식입니다. 지노믹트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씨, 오늘 지노믹트리 빠지는 거 보고 내가 열이 받아가지고 진짜 화가 많이 났었어요. 뭐 하지만 뭐 어쩔 수 있겠나 싶네요. 자, 일단 지노믹트리 오늘 호재거리가 그렇게 많은데 지금 받지를 못하고 있어요. 왜? 시장이 안 좋잖아. 지금 코스닥 시장 한번 볼까요? 왔다 막 그냥 탁 떨어지고 있잖아. 이 와중에 지노믹트리 요렇게 움직인 거면은 아우 아주 나름 괜찮은 거예요. 진짜 이런 시장에서 버틴 거잖아. 코스닥이 2% 가까이 빠졌는데 한 4%에서 5% 정도로 마감한 거, 이거 훌륭합니다. 그리고 전에 지노믹트리는 어느 정도 호재를 조금 머금어 놨기 때문에 그나마 조금 나아요. 지금 코스닥 시장 자체가 그냥 박살이 나고 있는 경우인데, 이건 뭐 금투세라든지 뭐 다양한 영향이 있는데, 미국장이 좋을 때는 호재를 못 받고 안 좋을 때는 미국장 안 좋으니까 우리도 떨어지자고 하고, 진짜 진짜 지랄 맞은 장입니다. 진짜 솔직히 이야기해가지고 좀 짜증이 납니다. 결국은 지노믹트리 솔직히 오늘 떨어진 이유에 대해서는 뭐 할 말이 없어요. 왜냐하면은 장이 안 좋아서 떨어진 거예요. 뭐 지노믹트리가 특별한 악재가 있어? 아니요, 없어요. 지노믹트리가 뭐 그렇다고 뭐 지금 뭐 세력이 이탈했어? 그런 것도 아닌 것 같아. 세력들은 이날 다 들어와가지고 지금 그냥 힘을 머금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 떨어진 거는 뭐 특별한 이유 없이 그냥 세력들의 그냥 코스닥 시장이 빠지면서 세력들도 냅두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지금 4월 10일에 이벤트가 크다랗게 하나 있죠. 예, 총선이 있어요. 뭐 솔직히 이재명이 이기든 뭐 한동훈이가 이기든 뭐 우리랑 상관 있습니까? 그냥 우리 돈만 잘 벌면 돼요. 가끔씩 내가 이게 뭐 이재명 민주당 이야기를 안 좋게 하면은 뭐 빨간당 좋아하네라고 하고, 윤석열 무능하다고 하면은 또 민주당 지지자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정치는 중립적이에요. 다만 요즘에 금투세 때문에 금융투자세 때문에 조금 긁혔는데, 이것 때문에 민주당이 금투세를 밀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맞나 싶어가지고 이건 좀 아닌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근데 민주당이 이기지 않을까요? 총선은? 나는 민주당이 무조건 이긴다고 보는데 민주당이 질 수가 없어요. 지금 윤석열 하는 꼬라지 보면은 민주당이 절대 안 져요. 그러면은 금투세는 내야 되겠죠. 그럼 시원하게 이렇게 생각합시다 우리. 이게 금투세가 5천만 원 이상의 수익에 대해서 30%의 수익, 이게 세금을 내는 건데 30%가 맞아요. 왜냐하면은 기본 20%에 지방세 2%, 여기에다가 건강보험료 8%까지 더하면은 30%의 세금을 매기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합시다. 그냥 3억 벌어가지고 시원하게 3억 벌어서 1억 세금 내고 2억은 내가 먹자. 아니 3억 벌었는데 1억 정도 나라에 줄 수 있지.
그렇게 시원하게 생각을 하기로 했어요. 마음 편하게. 어차피 내가 이거 족같다고 이야기한다고 민주당이 이길 거 국민의힘이 이기는 것도 아니고, 국민의힘이 이긴다고 뭐 나라가 살기 좋아지겠습니까? 민주당이나 국민의힘이나 그 나물의 그 밥인데 다 똑같은 놈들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세금 시원하게 내겠다라는 편안한 마인드를 가지면 됩니다. 지노믹트리는 사실 오늘 그래서 솔직히 할 말이 없어요. 그런데 내가 지노믹트리 할 말이 없어서 아침에 한 말이 다거든요. 근데 내가 지노믹트리 왜 또 찍는지 알아요? 이렇게 떨어졌을 때 안 찍으면은 내가 진짜 일이 있어서 못 찍었는데 댓글로 너놈의 새끼 뭐 지노믹트리 하락할 때마다 피한 거지 뭐 매번 핑계대지 마라 이 새끼야 라고 하는데, 아니 씨부랄 건 내가 그러면은 우리 딸내미 진단서도 올리고 내가 허리 아픈 거 그 주사 맞은 거 처방전도 올려야 돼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 내 지노믹트리 매일 5시 40분마다 찍은 지가 지금 몇 개월째인데. 그러니까 저는 하락한다고 지노믹트리를 안 찍는 그런 사람도 아니고, 주말 상간에 내가 지노믹트리를 못 찍었기 때문에 아침에 조금 정리를 해드렸고, 오늘 코스닥 시장이 빠져가지고 지노믹트리가 이거 떨어지더라도 전 매일매일 5시 40분에 영상을 찍습니다. 진짜 큰일이 안 일어난다면은, 딸이 정말 아프다거나 안 그러면은 제가 좀 솔직히 운동을 과격하게 해서 허리가 가끔씩 나가요. 그렇게 해서 허리가 나갈 때가 아니면 애지간하면 영상을 찍으니까요. 5시 40분마다 제 지노믹트리 영상 구독해주시고 영상 봐주세요. 그리고 구독하신 분들, 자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좀 해주시고요. 그리고 구독하신 분들께 내가 특별히 조금 주식 투자하시는데 도움을 드리고자, 지금 현재 지노믹트리는 어차피 올라왔잖아. 그러니까 지노믹트리 어차피 원래 20만원 갈 거예요. 지노믹트리 20만원 가고, 셀트리온 제가 봤을 때 100만원 갈 거고, HLB 다시 꺾어 올라가기 시작했죠. 40만원 갈 겁니다. 이렇게 바이오 강세장이 갈 때 분명히 아랫자리에서 저평가된 바이오주 있을 거란 말이야. 요거를 우리는 지금 찾아서 먹어야 된다고. 저평가된 바이오주. 이거를 내가 드리고 있어요. 구독만 해주시면은 뭘로? 공짜로. 자, 구독해주시고 위에 번호 있죠? 010-6745-7775로 그냥 정보라고 문자 주세요. 예, 정보라고 문자 주신 분들께 저평가된 바이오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요거 지금 암, 치매, 비만, 당뇨, 여기에다가 전염병, 폐병 같은 거 요런 카테고리로 엮인 바이오주, 특히 저평가된 진짜 기술력 있고 주가도 낮은 이러한 주식들을 지금 사야지 지노믹트리 20만원, 셀트리온 100만원, HLB 40만원 가는 불바이오장에서 같이 올라가면서 1500에서 1000% 이상 수익을 먹을 수 있단 말이야. 나는 여러분들께서 투자를 해서 돈을 많이 벌고, 아까 말했죠? 주식으로 시원하게 3억 이상 벌어가지고 1억 정도 세금 내자고요, 그냥.
세금 많이 내자! 돈 많이 벌어서. 자, 금투세 우리나라에 몇 프로밖에 못 낸다라고 무시하는데 개미들도 돈 많이 벌 수 있다는 거 우리가 한번 보여줍시다. 금투세 냅시다. 3억 벌어서 1억 세금 냅시다. 요거 010-6745-7775로 정보라고 문자 주십시오. 아, 당연히 구독은 해주셔야지. 아시겠죠? 구독해주시고 매일 5시 40분마다 찍는 지노믹트리 제 영상 봐주시고, 그리고 010-6745-7775로 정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아, 그리고요, 지금 시장 자체가 많이 불안정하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 급락하면서 힘들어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종목들이 잘 나가다가 꼬꾸라지면은 추매를 언제 해야 되나 이런 것들만 계속해서 봐야 되는데 이거 굉장히 스트레스 많이 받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계속해서 내 종목만 바라보면서 추매 언제 하나만 생각할 수는 없잖아요, 우리가. 그렇죠? 자, 여러분들께 그래가지고 제가 한 가지 이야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우리나라 시장에 좀 대장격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요. 지금 박스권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박스권 밑으로 지금 떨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박스권을 돌파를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박스권 돌파 시도를 하고 만약에 박스권 이제 조만간 돌파가 나올 건데, 그렇게 되면 각종 뉴스 기사에 9만 전자 간다, 10만 전자 간다 이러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올 거란 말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사람들이 솔직히 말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바이오주들이나 일반적인 종목들은 잘 몰라. 그런데 이 삼성전자만큼은 알아요. 왜냐하면 삼성 휴대폰 쓰고 삼성 TV 쓰고 삼성 세탁기 쓰고 다들 쓰니까 삼성은. 그래가지고 삼성전자가 올라간다는 소리에 삼성전자 하면은 주가의 안정성, 안전하다 이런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주식을 잘 모르는 옆집 아줌마, 사회초년생 철이, 민수, 뭐 뒷집 할머니 이런 사람들이 너도 나도 삼성전자를 시작으로 해가지고 주식을 시작한단 말이에요. 그렇잖아요. 우리도 삼성전자로 시작했잖아요, 처음에는. 그렇게 하다가 주식이 좀 뭔가 재미없어. 재미없어지면은 이제 이 사람들이 주변 사람들이나 안 그러면 여러분들처럼 유튜브 찾아보거나 해가지고 다른 종목들을 하나 둘씩 찾아본단 말이지. 즉 시장에 새로운 개인 투자 자금이 들어온다는 말입니다. 그렇게 되면 시장이 어떻게 되겠어요? 장이 지금은 불안정하지만은 돈이 수급이 처음에는 개인 자금, 이러다가 외국인 기관들이 한국 투심이 살아났다고 판단하고 돈이 들어오면은 시장이 안정성으로 위로 올라간단 말이에요. 자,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 이때 지금 아랫자리에서 어느 정도 저점을 다지고 세력들이 체크를 하고 있는 종목들이 수급이 개인 수급들이 들어오면은 폭발적으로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이것들을 우리가 미리 선점해가지고 가지고 가야 된다는 겁니다. 자, 지금 상황이 어떻게 보면은 작년이랑 비슷해요. 작년 연초랑 비슷한데, 원래 연초랑 비슷한데 이때도 그랬어요. 사실 에코프로가 이미 들어가 있는 상태였고 금양 2차전지 관련주다. 이렇게 해서 들어가자라고 2월 20일 날 장전에 벌써 이야기를 드렸어요. 그리고 이게 어떻게 됐어요? 금양 회피하기 끝났어요. 보시면은 7월 26일 꼭대기로 간 날 예, 이렇게 안내를 드렸어요. 특별 장기주 매도 에코프로 1000%, 금양 480%에서 샴페인 터트리자, 일찍 퇴근하자 이렇게 했습니다. 예, 돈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벌었죠. 이때도 사실은 이미 아랫자리에서 이미 저점을 다지고 이제 스물스물스물 장이 돌아오면서 폭발적으로 올라가는 친구들을 선별해서 드린 겁니다. 자, 저 헬스 주식 정보력 하나만큼은 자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드릴 이 정보주들은요, 차트상 세력들이 매집봉을 포착을 하고요, 실제 세력들이 3개월 정도 매집 물량을 한 것을 계산해서 우리 진짜 엄청난 정보원들의 정보를 교차 크로스 비교를 해서 여러분들께 드리는 겁니다. 제 정보원들이요, 어떤 사람들이냐 하면요, 제 정보원들은 실제로 사무실을 운영 중인 세력분들, 세력 형님들과 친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 메이저 일간지, 뭐 조선일보, 뭐 매일신문, 제가 이야기 못하지만 그런 메이저 일간지의 사회부 경제부 기자님들, 그리고 전현직 국회의원 비서관 다수분들과 교차 검증을 통해서 이 정보가 맞다, 그리고 차트상에 확실하다, 그리고 누가 운영 중인 세력들이 있다라고 판단이 들어서면은 저는 여러분들께 쏴드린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제가 그냥 무료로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장이 힘든데 계속해서 안티들 설쳐대죠. 그 다음에 세력들은 마구마구 개미 털죠. 공매도 시끄럽죠. 이런 상황에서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돈을 벌기 너무 힘듭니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세력들에게 당하는 꼴을 보기 힘들어서 제가 직접 유튜브 채널 개설하고 종목들 힘내라고 하고 안티들에게 욕도 해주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예, 010-6745-7775 이쪽으로 정보 혹은 헬스 주식이라고 문자 주십시오. 그러시면은 여러분들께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 정보들 실제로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매집 물량이 어느 정도 있고 정보원들의 교차 크로스한 이 대박 정보주들을 여러분들께 바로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내 몸뿐만 아니라 계좌도 건강하게 만들어 봅시다. 예, 010-6745-7775로 정보 혹은 헬스 주식이라고 문자 주신다면은 바로 이러한 상승 대박 정보주들 쏴드리겠습니다. 자, 대신에 제 부탁 하나만 들어주세요. 예, 제 영상 구독 좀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세요. 저도 채널 좀 키웁시다. 그리고 문자 보내주시고 나서 댓글, 뭐 정보 혹은 감사, 파이팅, thank you 뭐든 댓글도 하나씩 달아주세요. 여러분들 이제 더 이상 세력들에게 털리지 맙시다. 우리 계좌도 몸도 건강하게 만들어 봅시다. 헬스 주식입니다. 예, 빨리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010-6745-7775로 정보라고 문자 주신 다음에 저의 대박 상승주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제 부탁은 이게 다입니다. 자, 파이팅 합시다. 파이팅!